자, 오늘은 우리가 <clears throat> 온 식구수대로 지금 페인트, 펜스 페인트 칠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이 펜스 한 지가 십 년 됐나? 근데 한 번도 안 칠했어요, 사실. 그냥 natural이 좋아서 그냥 썼는데, 그 이제 association에서 편지가 왔어요. 칠하라고. 그래서 보니까 다른 집들도 보니까 좀 낡은데 좀 색깔이 좀, 어, 그거 한 데는 편지를 다 받은 것 같더라고요. 다들 페인트 칠하더라고요. 그래서 또 이제 페인트 하면 또 우리 영광이죠. 그래서 영광이 꼼꼼하게 그냥 이제 형아가 설렁설렁 칠해 놓은 거 우리 영광이가 꼼꼼하게 이제 칠하고 있습니다. 아이고, 잘 칠하네 영광. 꼼꼼하게. 응? 아이고, 아주 그냥 구석구석 그냥 잘 칠해요, 잘 칠해. 우리 큰아들은 지금 물속에서 들어갔다 나왔어, 물속에. 그거 좀 한다고 땀이 그냥, 그러니까 살이 많다 보니까 뭐 좀 하면 그냥 땀이 비오듯 해요. 아이고, 참. 그래도 팅팅거리고 시키는 대로 잘하는 거 보면 참 기특하고. 예. 우리 영광이는 뭐 이런 거 안 시켜줘서 안달. 우리 영광이는 뭐 일하는 거 자기 안 껴주면 서운해해요. 꼭 껴줘야 돼. 또 이런 거는 이제 지가 잘하는 거니까. 아이고나, 이게 이 펜스를 언제나 다 칠할란가. 지금 일단 이제 이쪽 옆집에 있는 쪽 먼저 이제 칠해놓고 우리 쪽은 이제 천천히 칠하려고 그래요. 아, 이거 펜스 이거 칠하는데 몇백 불 줘야 돼요. 사람, 어, 시켜서 하면은 뭐 좋게 한 몇백 불, 뭐 오륙백 불 달라 그럴 거라마. 근데 이제 돈, 우리는 이제 돈 save 해야 되니까, 어, 우리가 이제 칠하는 거예요. 뺑기값만 해도 이게 백육십 불인가, 어, five gallon. 그래서 지금 이제 여기 우리가 디귿자형이니까 여기 저쪽 backyard, 아, 칠하려면 이거 한 통 다 들어갈 것 같아. 뭐 이렇게 해서 돈 벌어야지 어떻게 해요. Save 해야지. 사람 시키면은 뭐 다 돈이니까. 건장한 두 아들 뒀다 뭐해. 이럴 때 써먹어야지.
꼼꼼한 우리 영광이, 꼼꼼한 우리 영광이. 아, 이 참 페인트 칠하는 것도 이거 일이네, 일. 음. 자, 이제 자기 집을 가지고 있는다는 게 이게 보통 일이 많은 게 아니야, 이게. 페인트 칠해야지, 뭐, 어, 잔디 깎아야지, 뭐. 아휴, 이 집 가지고 있으면 다 돈이에요, 돈. 아휴. 그래서 나이 들어서는 타운하우스로, 응, 타운하우스로 많이 가잖아요. 이제 우리도 애들 시집장가 가면 영광이랑 이제 타운하우스 가서 살아야지. 다 했어, 영광?
응?
저, 저 발음 해야지, 발음. 응? 자, 우리 딸도 한몫하고. 아, 우리 영광이 이제 힘든가 보네. 그래도 오늘 저녁에 와가지고 불과 몇 시간이에요. 아, 그래도 이쪽면 그래도 얼추 다 칠했네, 이쪽면. 이제 저쪽 안, inside, 그 우리 집 쪽에 있는 데는 이제 시간을 두고 천천히 칠해야죠. 음, 우리 아들은 물 먹으러 간다더니 이십 분 있다 왔네, 세상에.
Need a break. Tired. Where's my?
아,
Oh, there it is.
그래도 식구 수대로 다 달라붙어서 하니까 빨리 하네요. 음. 꼼꼼한 우리 영광이 덕분에 오늘 저녁에는 이쪽엔 다 끝날 것 같아요.